칠십 페이지 일 다시 일 번입니다. 자, 어, 직사각형이 있는데 전부 똑같은 직사각형들이거든, 얘네들이.
네.
그래서 여기에서의 가로를 x라고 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y라고 하자. 한 다음에 어, 다 써버려 그냥. 여기도 y죠. 여기도 y죠. 여기는 x죠. 여기는 y지. 여기는 x지. 여기는 x지. 여기는 y다, 그지? 이렇게 봤을 때 두 가지 포인트를 보면 되거든.
아,
첫 번째 포인트는 둘레의 길이가 육십육이라고 돼 있지. 근데 둘레라는 거는 결국에 가, 가, 세, 세인 거잖아. 맞지? 그럼 가로 하나, 세로 하나 해서 두 배 해도 되는 거 우리 알고 있잖아.
네.
그래서 가로가 x 플러스 y거든? 세로가 삼 와이잖아. 근데 그거를 두 배 하면은 육십육이 되는 거잖아.
네.
식 한 개 나왔죠. 그럼 식 하나만 더 찾으면 되죠? 근데 식을 찾으려고 했는데 식이 없어. 맞지? 더 이상 없어. 여기 보니까. 되겠지? 그래서 쌤이 이거 다 써놓는 걸 추천하는 게 이것 때문이다.
근데 없어요.
왼쪽 봐봐. 오른쪽 봐봐. 길이는 반드시 똑같거든, 얘네가.
네.
근데 왼쪽엔 x 두 개고 오른쪽엔 y 세 개잖아. 맞지? 그래서 이엑스와 삼 와이가 같다고 식을 하나 세우는 순간 우리는 어떤 이론을 알고 있으니까 문자의 개수가 두 개면 식이 두 개면 그냥 답이 나온다. 맞지?
네.
그걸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풀면 답이 나오는 거죠. 되겠지?
네.